하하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비 십삼 기 여러분, 산쌤입니다.
저는 단쌤입니다.
요즘 날씨가 많이 따뜻해지는 것 같은데요. 벌써 봄이 오려나 봐요.
봄 하면 또 벚꽃 아니겠습니까? 얼마 전에 서울에 벚꽃이 피는 날짜가 사월 일일이라는 소식을 들었어요.
오, 올해는 그럼 벚꽃을 좀 빨리 볼 수 있겠네요.
벚꽃 보러 가시나요? 누구랑요? <laughs>
<laughs> 저요? <laughs> 아, 우리 스코아 십삼 기 첫 수업이 사월 육일이니까 우리 친구들과 함께 홍익대학교에 있는 벚꽃 보면 될 것 같네요. <laughs> 말이 더듬어지네요.
헐.
<laughs> 그럼 사전교육 마지막 수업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슝.
슝. 스코아 십삼 기의 마지막 사전과제는 코드닷오알지의 레슨 구입니다.
선생님들과 함께 문제를 풀어보며 코드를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 알아보고
마지막 최종 프로젝트까지 만들어 봅시다.
코드 닷 오알지에 접속한 후 레슨 구로 넘어가 줍니다.
영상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하기를 눌러 넘어가 줍니다.
나이를 여기서 선택해 주고요. 미션을 읽어보면 고양이 또는 나무늘보를 선택하여 첫 번째 댄서를 만드세요 라고 되어 있네요.
중간에 새 고양이를 만드세요 블록을 설정 블록 안에 넣어주세요.
여기 분홍색 네모를 클릭하면 여러 선택지들이 나오는데요.
첫 번째 네모는 댄서의 위치를 정해주는 부분이고, 두 번째 네모는 어떤 동물을 댄서로 설정할지 정해줄 수 있어요.
실행 버튼을 눌러보면 중간 위치에 고양이 댄서가 생겼네요.
춤을 열심히 추는데요.
<laughs> 통과했으니 계속 버튼을 눌러 넘어갑시다.
또 영상이 나왔네요. 넘어가 줍니다.
이번에는 초록색 블록이 생겼는데요.
초록 버튼은 이벤트가 발생했을 때를 나타내는데요. 이벤트란 사건이란 뜻으로 쉽게 말해 사용자가 어떤 행동을 했을 때를 의미합니다.
여기에는 위쪽 방향키가 눌렸을 때를 말하겠네요.
블록을 사용해 고양이가 손뼉을 치게 만들라고 했으니 모든 고양이가 박수를 왼쪽으로 한 번 실행을 이벤트 블록 아래에 넣어주면 되겠네요.
이 블록은 어떤 캐릭터가 어떤 행동을 어떤 방향으로 실행할지 정해주는 블록입니다.
실행해 볼까요?
위로 버튼을 누르면 <laughs>
음, 고양이가 박수를 치는 것을 <laughs> 볼 수 있습니다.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이벤트가 하나 더 생겼네요.
고양이와 곰 댄서를 만들었고요. 위 버튼을 누를 때 곰이 랜덤 댄스를 왼쪽 방향으로 춘다고 되어 있네요.
임의라는 말은 무작위, 랜덤이랑 같은 말입니다.
아래 버튼이 눌렀을 때도 실행할 춤을 설정해 봅시다.
모든 고양이가 블록을 여기로 가져와 주고요. 춤은
음, 구르기?
좋습니다. 방향은 오른쪽 방향으로 해볼게요.
실행해 볼까요?
위 버튼을 누르면 <laughs> 곰이 춤을 추고요. 아래 버튼은 <laughs> 구르기가 이거였네요. <laughs> 넘어가 보겠습니다.
<laughs>
영상이 나왔으니까 계속하기를 눌러주고
이번에는 새로운 이벤트가 나왔는데요.
작품이 시작하고 네 마디가 지난 후를 말하는 이벤트네요.
상어가 이것저것을 실행, 블록을 넣어주고 실행해 봅시다.
짠! 지금 여기 왼쪽 위에 마디가 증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마디가 지나니까 상어가 팔을 어, 화면을 보니 개구리 댄서가 네 마디 이후 플로스라는 춤을 추도록 지금 코드가 이미 있네요.
<laughs> 아, 이거 진짜 귀엽다. <laughs> 여기 보면 우리의 미션은 이제 여섯 마디 이후에 개구리가 댄스 동작을 바꾸도록 하는 것인데요.
먼저 여섯 마디 이후 이벤트 블록을 가져오고 개구리가 블록도 가져와서 끼워줍니다.
춤은 임의로 한번 해볼까요?
실행, 실행.
<laughs> 어, 개구리 굉장히 귀여워요.
아, 예측 못한 개구리예요.
<laughs>
음, 어, 아, 이제 여섯 마디에는 아, 또 춤이 바뀌었네요.
어, 이게 플러스군요. <laughs> 어, 랜덤 춤으로 <laughs> 가봅시다.
다음 단계로 가볼까요?
이번에는 백댄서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알아봅시다.
지금 배경 효과도 설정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아이스크림 모양으로 물결치는 배경이네요.
메인 댄서를 먼저 배치해 볼게요. 우리가 지금까지 사용했던 새 유니콘을 만드세요 블록을 가져와 줍니다. 저는 메인 댄서는 개구리로 해볼게요.
아까 개구리에 빠지셨나 보네요.
<laughs> 귀여웠죠?
백업 댄서를 만들기 위해서는 십을 새로운 나노늘보로 만들기 원해서 블록을 가져옵니다.
블록 이름이 조금 이상하게 생겼는데 하나씩 살펴보자면 맨 앞에 있는 숫자는 백댄서의 숫자를 뜻하고요. 두 번째 박스는 백댄서로 사용할 동물, 그리고 마지막 네모 박스는 백댄서를 어떻게 위치시킬지를 의미한답니다.
저는 다섯 마리의 파인애플 백댄서를 사용하고 싶어요.
그렇다면 이제 설정을 바꿔주고 파인애플 실행해 보겠습니다.
와, 뭐지?
<laughs>
굉장히 심오한 작품이네요.
아, 굉장히 웃기네요.
이거 뭐 최면 걸리는 거 아닌가요?
계속
계속하기 버튼을 누르고요.
영상도 넘어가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크기, 높이, 색 등 속성을 바꾸는 법을 배워보겠습니다.
여기 민트색 블록을 이용하면 되는데요. 크기를 먼저 바꿔보겠습니다.
먼저 설정에 하나 넣어주겠습니다. 백댄서인 파인애플들이 조금 작았으면 좋겠으니까 파인애플의 크기를 오십으로 설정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네 마디 이후에는 오리의 색조를 한 백 정도로 바꿔보겠습니다. 그리고 실행을 해보면
어, 이 작품은 좀 무대 애니메이션 같네요.
<laughs> 오리 색이 바뀌었어요. <laughs>
<laughs> 어, 역동적이에요.
그쵸?
신기한 색이 되었어요.
이번에도 색상을 바꿔보겠습니다.
네 마디 이후에 우리 메인 댄서인 유니콘의 색을 바꿔볼게요.
유니콘 색조를 뭐뭐로 변경 블록을 가져와서 네 마디 이후 이벤트 맨 아래에 넣어줍니다. 색은 노랑으로 한번 해볼게요. 실행하면 굉장히 허전한데요?
음, 네 마디 이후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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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엄청 반전되는데요?
<laughs> 그러게요.
<laughs> 와, 이번에는 반복 블록이 등장했습니다.
기본 설정에는 배경을 지정해주고 메인 댄서 유니콘과 백댄서 로봇을 만들어 놓았고요.
반복 블록을 살펴보면 두 마디마다 배경과 춤을 바꿔주도록 되어 있네요.
저는 여기에 모두 크기를 무작위로 하기 블록도 한번 넣어주겠습니다.
실행해볼까요?
오, 세 마디부터. 오, 너무 작아졌어요, 메인 댄서가.
오. <laughs> 오.
<laughs> 오, 마침을 눌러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영상도 넘어가 주고요.
마지막 십오 단계는 배운 내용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댄스 프로젝트를 만들어주시면 되는데요.
굉장히 다양한 블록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 번씩 사용해 보면서 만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프로젝트를 다 만들었다면 실행도 눌러보고 마음에 드는 프로젝트를 만들었다고 하면 마침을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완료 창이 뜨고요. 여기서 프로젝트 링크 복사를 클릭한 다음 우리 과제 제출 폼에 붙여넣기 해서 과제를 제출해주면 됩니다.
이 복사한 링크를 주소창에 붙여넣어 접속하면 선생님들이 여러분의 프로젝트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스코어는 삼십 명의 친구들만 함께 할 수 있기 때문에 동점자가 나왔을 때는 프로젝트의 완성도에 따라서 선발을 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해서 멋진 작품을 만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스코아 십삼 기 사전교육 마지막 수업이 이렇게 마무리되었는데요. 우리 마지막으로 학생 여러분들께 하실 말씀 있을까요?
삼월에 학교 다니느라고 바쁠 텐데 이렇게 온라인 수업까지 열심히 참여해줘서 고맙고 정말 대단하다는 말 하고 싶습니다.
맞아요. 우리 여러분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우리 사전 과제 마지막 문제까지 잘 해결해 주시고 오프라인에서 꼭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스코아 십삼 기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고생했어요.
또 봐요.